한 시간 동안의 인터뷰에서 엠씨 붐이 김용빈이 유명해진 후 편하게 대화할 수 없었다고 고백했다. 혹시 둘이 다툰 걸까? 붐의 충격적인 반응이 진실을 드러냈다. 음악 방송 대한민국 예능계가 엠씨 붐의 충격적인 발언으로 들썩이고 있습니다. 최근 한 인터뷰에서 붐은 가수 김용빈이 유명해진 후로는 예전처럼 편하게 대화하기가 어렵다고 고백해 불화설을 낳았습니다. 이 발언에 현장에서는 두 사람 혹시 싸운 것 아니냐는 질문까지 나왔고 붐의 미묘한 반응이 오히려 의혹을 키우고 있습니다. 친근했던 관계, 성공이 만든 보이지 않는 벽. 붐은 미스터트롯 이후 김용빈과 여러 프로그램에서 호흡을 맞추며 누구보다 가까운 사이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붐은 인터뷰에서 예전에는 사소한 농담도 주고받고 허물없이 지냈는데 요즘은 워낙 스타가 되어 대화의 톤이 달라졌다. 나조차 조심스러워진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이 고백은 곧바로 불화설로 번지며 팬들과 업계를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그러나 방송 관계자들은 이를 불화가 아닌 성공이 만들어낸 심리적 거리라고 분석했습니다. 한 예능 작가는 김용빈이 톱스타 반열에 오르자 붐 역시 무의식적으로 그를 대스타로 인식하게 되고 그만큼 말과 행동에 신중해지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김용빈의 속마음, 성공이 주는 괴로움. 엠씨 붐의 발언 이후 많은 이들이 궁금해했던 것은 김용빈의 속마음이었습니다. 김용빈은 가까운 지인에게 사람들이 이제 저를 가수 김용빈이라는 무게로 바라보는 것 같다. 예전처럼 가볍게 농담하고 마음 편히 대화하기가 힘들어졌다고 고백했다고 전해집니다. 이는 붐과의 관계 역시 다르지 않았습니다. 김용빈은 붐 형과는 여전히 가깝지만 서로의 위치가 달라지다 보니 말 한마디, 행동 하나도 조심스러워진 것 같다고 털어놓으며 불화설을 일축했습니다. 이는 오히려 서로에 대한 존중이 만들어낸 거리감일 가능성이 큽니다. 팬덤의 따뜻한 응원, 진심이 오해를 풀다. 김용빈의 속마음이 전해지자 팬덤 사랑비는 그를 더 따뜻하게 감쌌습니다. 외롭지 않게 우리가 항상 곁에 있을게요. 성공해도 변하지 않는 사람이 바로 김용빈이다 라는 메시지가 에스엔에스에 넘쳐났습니다. 두 사람의 관계는 단순한 예능 호흡을 넘어 대중에게 따뜻한 인간적 서사로 다가왔습니다. 이제 팬들이 바라는 것은 단 하나입니다. 두 사람이 다시 예전처럼 편안한 웃음을 주고받는 모습을 보는 것입니다. 그날이 오면 대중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성공이 만들어낸 오해조차 결국은 진심과 믿음으로 풀려나간다는 것을. 엠씨 붐, 김용빈과 서먹해졌다 폭탄 발언, 진실은? 방송 전에 최근 엠씨 붐이 인터뷰에서 가수 김용빈과 예전처럼 편하게 대화하기 어려워졌다고 토로하며 두 사람의 불화설이 불거졌습니다.
농담처럼 던진 말이었지만 현장 분위기는 순식간에 긴장감에 휩싸였고 이 발언은 곧바로 팬덤과 업계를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불화가 아닌 성공이 만든 거리감. 붐의 발언에 대해 방송 관계자들은 불화라기보다는 성공이 만들어낸 심리적 거리라고 분석했습니다. 김용빈이 톱스타 반열에 오르면서 가까웠던 동료조차 그를 대하는 태도에 무의식적으로 조심스러워졌다는 것입니다. 김용빈 역시 지인에게 사람들이 이제는 가수 김용빈이라는 무게로 바라보는 것 같다며 성공 후 느끼는 외로움을 털어놓았다고 전해집니다. 팬덤, 불안에서 위로로. 따뜻한 응원. 불화설에 동요했던 팬덤 사랑비는 김용빈의 속마음이 알려지자 오히려 그를 따뜻하게 감쌌습니다. 외롭지 않게 우리가 항상 곁에 있을게요. 성공해도 변하지 않는 사람이 바로 김용빈이다 과 같은 메시지가 넘쳐났습니다. 팬들은 두 사람의 관계가 불화가 아닌 서로에 대한 존중이 만들어낸 자연스러운 거리감이라고 이해하며 훈훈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오해를 넘어선 진심의 서사. 김용빈과 붐의 관계는 단순한 예능 호흡을 넘어 대중에게 진심과 믿음으로 오해를 풀어가는 따뜻한 인간적인 서사로 다가왔습니다. 팬들이 바라는 것은 단 하나, 두 사람이 다시 예전처럼 편안한 웃음을 되찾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이 오면 대중은 성공이 만들어낸 오해조차 결국은 진심과 믿음으로 극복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김용빈과 붐, 두 사람의 관계는 성공이 가져다준 새로운 도전 과제일지도 모릅니다. 앞으로 이들이 어떻게 서로를 향한 존중과 믿음을 지켜나갈지 그들의 다음 이야기가 기대됩니다. 엠씨 붐 김용빈과 대화 불편 성공이 낳은 심리적 거리 논란. 방송 전에 최근 엠씨 붐이 인터뷰에서 가수 김용빈과 예전처럼 편하게 대화하기 어렵다고 발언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불화설까지 제기되면서 팬들과 업계의 우려가 커진 가운데 이는 불화가 아닌 성공이 만들어낸 심리적 거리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이젠 대스타, 붐의 솔직한 고백. 붐은 김용빈이 톱스타 반열에 오르면서 대화의 톤이 달라지고 자신조차 조심스러워졌다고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이 발언은 일각에서 불화설로 번졌지만 방송 관계자들은 이를 성공이 만들어낸 심리적 거리라고 분석합니다. 김용빈이 급격한 성공을 이루면서 붐이 무의식적으로 그를 대스타로 인식하게 되었고 이로 인해 말과 행동에 신중해졌다는 것입니다. 김용빈의 속마음, 성공 후 외로움이 다가와 논란이 커지자 김용빈의 속마음도 조심스럽게 전해졌습니다. 그는 사람들이 이제는 가수 김용빈이라는 무게로 바라보는 것 같다며 가끔은 외로움이 크게 다가온다고 고백했습니다. 붐과의 관계 역시 불화가 아닌 서로의 위치가 달라지면서 생긴 존중의 결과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는 급격한 성공을 경험한 스타들이 겪는 흔한 심리적 현상으로 팬들은 오히려 김용빈을 더 따뜻하게 감싸 안았습니다. 오해를 넘어 진심으로. 김용빈과 붐의 이야기는 단순한 예능 호흡을 넘어 대중에게 따뜻한 인간적 서사로 다가왔습니다. 팬들은 둘의 관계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서로에 대한 존중이 만들어낸 것이라며 외롭지 않게 항상 곁에 있겠다는 메시지로 응원했습니다. 두 사람이 다시 예전처럼 편안한 웃음을 되찾는다면 대중은 성공이 만들어낸 오해조차 결국은 진심과 믿음으로 풀려나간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성공이 낳은 보이지 않는 거리, 김용빈과 붐, 그들의 관계를 통해 본 스타의 고뇌. 엠씨 붐의 솔직한 발언과 김용빈의 속마음 고백은 단순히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궁금증을 넘어 급격한 성공을 경험하는 스타들이 겪는 심리적 변화와 그로 인한 별표 별표 외로움 별표 별표이라는 본질적인 문제를 수면 위로 끌어올렸다. 이는 스타라는 화려한 타이틀 뒤에 숨겨진 인간적인 고뇌를 보여주며 대중에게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켰다. 일. 성공이 가져온 관계의 재정립. 김용빈은 갑작스러운 성공으로 인해 가수 김용빈이라는 새로운 무게를 짊어지게 되었다. 그를 바라보는 대중과 동료들의 시선은 재능 있는 후배에서 톱스타로 바뀌었고 이 변화된 시선은 자연스럽게 그의 말과 행동을 조심스럽게 만들었다. 붐의 발언은 이러한 심리적 거리감을 솔직하게 표현한 것이다. 이는 불화의 징후가 아닌 오히려 서로의 달라진 위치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성숙한 관계의 발전 과정으로 해석될 수 있다. 모든 관계는 변화하는 상황에 따라 재정립되기 마련이며 성공 또한 그 중요한 변수 중 하나인 셈이다. 이. 스타의 외로움에 대한 팬덤의 공감. 김용빈의 속마음 고백은 팬덤 사랑빈에게 더욱 깊은 울림을 안겼다. 그들은 스타의 성공을 기뻐하는 동시에 그 성공이 가져온 외로움이라는 그늘까지 함께 보듬어 주려 했다. 외롭지 않게 우리가 항상 곁에 있겠다는 팬들의 메시지는 단순한 팬심을 넘어 스타의 인간적인 고뇌에 대한 진심 어린 공감이다. 이는 팬덤이 단순히 소비의 주체가 아니라 스타의 감정적 지지대가 되어주는 성숙한 관계로 진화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삼. 대중에게 던지는 진심의 메시지. 이번 사건은 사람은 성공해도 변하지 않는다는 김용빈의 진심과 조회조차 결국은 진실로 풀려나간다는 대중의 믿음을 확인시켜주는 계기가 되었다. 예능 프로그램이라는 가벼운 형식을 통해 시작된 논란은 결국 두 사람의 솔직한 속마음과 팬들의 따뜻한 반응으로 훈훈하게 마무리되었다.
이는 대중에게 보이는 것이 전부는 아니다라는 메시지를 던지며 진심 어린 소통과 공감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했다. 결론적으로 김용빈과 엠씨 붐의 이야기는 성공이라는 거대한 변화 속에서 인간관계가 어떻게 성숙해지고 스타가 겪는 내면의 고뇌를 팬덤과 대중이 어떻게 이해하고 보듬어줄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로 남게 될 것이다. 한 시간 동안의 인터뷰에서 엠씨 붐이 김용빈이 유명해진 후 편하게 대화할 수 없었다고 고백했다. 혹시 둘이 다툰 걸까? 붐의 충격적인 반응이 진실을 드러냈다. 음악 방송 대한민국 예능계가 엠씨 붐의 충격적인 발언으로 들썩이고 있습니다. 최근 한 인터뷰에서 붐은 가수 김용빈이 유명해진 후로는 예전처럼 편하게 대화하기가 어렵다고 고백해 불화설을 낳았습니다. 이 발언에 현장에서는 두 사람 혹시 싸운 것 아니냐는 질문까지 나왔고 붐의 미묘한 반응이 오히려 의혹을 키우고 있습니다. 친근했던 관계, 성공이 만든 보이지 않는 벽. 붐은 미스터트롯 이후 김용빈과 여러 프로그램에서 호흡을 맞추며 누구보다 가까운 사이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붐은 인터뷰에서 예전에는 사소한 농담도 주고받고 허물없이 지냈는데 요즘은 워낙 스타가 되어 대화의 톤이 달라졌다. 나조차 조심스러워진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이 고백은 곧바로 불화설로 번지며 팬들과 업계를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그러나 방송 관계자들은 이를 불화가 아닌 성공이 만들어낸 심리적 거리라고 분석했습니다. 한 예능 작가는 김용빈이 톱스타 반열에 오르자 붐 역시 무의식적으로 그를 대스타로 인식하게 되고 그만큼 말과 행동에 신중해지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김용빈의 속마음, 성공이 주는 괴로움. 엠씨 붐의 발언 이후 많은 이들이 궁금해했던 것은 김용빈의 속마음이었습니다. 김용빈은 가까운 지인에게 사람들이 이제 저를 가수 김용빈이라는 무게로 바라보는 것 같다. 예전처럼 가볍게 농담하고 마음 편히 대화하기가 힘들어졌다고 고백했다고 전해집니다. 이는 붐과의 관계 역시 다르지 않았습니다. 김용빈은 붐 형과는 여전히 가깝지만 서로의 위치가 달라지다 보니 말 한마디, 행동 하나도 조심스러워진 것 같다고 털어놓으며 불화설을 일축했습니다. 이는 오히려 서로에 대한 존중이 만들어낸 거리감일 가능성이 큽니다. 팬덤의 따뜻한 응원, 진심이 오해를 풀다. 김용빈의 속마음이 전해지자 팬덤 사랑비는 그를 더 따뜻하게 감쌌습니다. 외롭지 않게 우리가 항상 곁에 있을게요. 성공해도 변하지 않는 사람이 바로 김용빈이다 라는 메시지가 에스엔에스에 넘쳐났습니다. 두 사람의 관계는 단순한 예능 호흡을 넘어 대중에게 따뜻한 인간적 서사로 다가왔습니다. 이제 팬들이 바라는 것은 단 하나입니다. 두 사람이 다시 예전처럼 편안한 웃음을 주고받는 모습을 보는 것입니다. 그날이 오면 대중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성공이 만들어낸 오해조차 결국은 진심과 믿음으로 풀려나간다는 것을. 엠씨 붐, 김용빈과 서먹해졌다 폭탄 발언, 진실은? 방송 전에 최근 엠씨 붐이 인터뷰에서 가수 김용빈과 예전처럼 편하게 대화하기 어려워졌다고 토로하며 두 사람의 불화설이 불거졌습니다. 농담처럼 던진 말이었지만 현장 분위기는 순식간에 긴장감에 휩싸였고 이 발언은 곧바로 팬덤과 업계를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불화가 아닌 성공이 만든 거리감. 붐의 발언에 대해 방송 관계자들은 불화라기보다는 성공이 만들어낸 심리적 거리라고 분석했습니다. 김용빈이 톱스타 반열에 오르면서 가까웠던 동료조차 그를 대하는 태도에 무의식적으로 조심스러워졌다는 것입니다. 김용빈 역시 지인에게 사람들이 이제는 가수 김용빈이라는 무게로 바라보는 것 같다며 성공 후 느끼는 외로움을 털어놓았다고 전해집니다. 팬덤, 불안에서 위로로. 따뜻한 응원. 불화설에 동요했던 팬덤 사랑비는 김용빈의 속마음이 알려지자 오히려 그를 따뜻하게 감쌌습니다. 외롭지 않게 우리가 항상 곁에 있을게요. 성공해도 변하지 않는 사람이 바로 김용빈이다 과 같은 메시지가 넘쳐났습니다. 팬들은 두 사람의 관계가 불화가 아닌 서로에 대한 존중이 만들어낸 자연스러운 거리감이라고 이해하며 훈훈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오해를 넘어선 진심의 서사. 김용빈과 붐의 관계는 단순한 예능 호흡을 넘어 대중에게 진심과 믿음으로 오해를 풀어가는 따뜻한 인간적인 서사로 다가왔습니다. 팬들이 바라는 것은 단 하나, 두 사람이 다시 예전처럼 편안한 웃음을 되찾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이 오면 대중은 성공이 만들어낸 오해조차 결국은 진심과 믿음으로 극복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김용빈과 붐, 두 사람의 관계는 성공이 가져다준 새로운 도전 과제일지도 모릅니다. 앞으로 이들이 어떻게 서로를 향한 존중과 믿음을 지켜나갈지 그들의 다음 이야기가 기대됩니다. 엠씨 붐 김용빈과 대화 불편 성공이 낳은 심리적 거리 논란. 방송 전에 최근 엠씨 붐이 인터뷰에서 가수 김용빈과 예전처럼 편하게 대화하기 어렵다고 발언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불화설까지 제기되면서 팬들과 업계의 우려가 커진 가운데 이는 불화가 아닌 성공이 만들어낸 심리적 거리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이젠 대스타, 붐의 솔직한 고백. 붐은 김용빈이 톱스타 반열에 오르면서 대화의 톤이 달라지고 자신조차 조심스러워졌다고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이 발언은 일각에서 불화설로 번졌지만 방송 관계자들은 이를 성공이 만들어낸 심리적 거리라고 분석합니다. 김용빈이 급격한 성공을 이루면서 붐이 무의식적으로 그를 대스타로 인식하게 되었고 이로 인해 말과 행동에 신중해졌다는 것입니다.
김용빈의 속마음, 성공 후 외로움이 다가와. 논란이 커지자 김용빈의 속마음도 조심스럽게 전해졌습니다. 그는 사람들이 이제는 가수 김용빈이라는 무게로 바라보는 것 같다며 가끔은 외로움이 크게 다가온다고 고백했습니다. 붐과의 관계 역시 불화가 아닌 서로의 위치가 달라지면서 생긴 존중의 결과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는 급격한 성공을 경험한 스타들이 겪는 흔한 심리적 현상으로 팬들은 오히려 김용빈을 더 따뜻하게 감싸 안았습니다. 오해를 넘어 진심으로. 김용빈과 붐의 이야기는 단순한 예능 호흡을 넘어 대중에게 따뜻한 인간적 서사로 다가왔습니다. 팬들은 둘의 관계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서로에 대한 존중이 만들어낸 것이라며 외롭지 않게 항상 곁에 있겠다는 메시지로 응원했습니다. 두 사람이 다시 예전처럼 편안한 웃음을 되찾는다면 대중은 성공이 만들어낸 오해조차 결국은 진심과 믿음으로 풀려나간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성공이 낳은 보이지 않는 거리, 김용빈과 붐, 그들의 관계를 통해 본 스타의 고뇌. 엠씨 붐의 솔직한 발언과 김용빈의 속마음 고백은 단순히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궁금증을 넘어 급격한 성공을 경험하는 스타들이 겪는 심리적 변화와 그로 인한 별표 별표 외로움 별표 별표이라는 본질적인 문제를 수면 위로 끌어올렸다. 이는 스타라는 화려한 타이틀 뒤에 숨겨진 인간적인 고뇌를 보여주며 대중에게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켰다. 일. 성공이 가져온 관계의 재정립. 김용빈은 갑작스러운 성공으로 인해 가수 김용빈이라는 새로운 무게를 짊어지게 되었다. 그를 바라보는 대중과 동료들의 시선은 재능 있는 후배에서 톱스타로 바뀌었고 이 변화된 시선은 자연스럽게 그의 말과 행동을 조심스럽게 만들었다. 붐의 발언은 이러한 심리적 거리감을 솔직하게 표현한 것이다. 이는 불화의 징후가 아닌 오히려 서로의 달라진 위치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성숙한 관계의 발전 과정으로 해석될 수 있다. 모든 관계는 변화하는 상황에 따라 재정립되기 마련이며 성공 또한 그 중요한 변수 중 하나인 셈이다. 이. 스타의 외로움에 대한 팬덤의 공감. 김용빈의 속마음 고백은 팬덤 사랑빈에게 더욱 깊은 울림을 안겼다. 그들은 스타의 성공을 기뻐하는 동시에 그 성공이 가져온 외로움이라는 그늘까지 함께 보듬어주려 했다. 외롭지 않게 우리가 항상 곁에 있겠다는 팬들의 메시지는 단순한 팬심을 넘어 스타의 인간적인 고뇌에 대한 진심 어린 공감이다. 이는 팬덤이 단순히 소비의 주체가 아니라 스타의 감정적 지지대가 되어주는 성숙한 관계로 진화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삼. 대중에게 던지는 진심의 메시지. 이번 사건은 사람은 성공해도 변하지 않는다는 김용빈의 진심과 조회조차 결국은 진실로 풀려나간다는 대중의 믿음을 확인시켜주는 계기가 되었다.
예능 프로그램이라는 가벼운 형식을 통해 시작된 논란은 결국 두 사람의 솔직한 속마음과 팬들의 따뜻한 반응으로 훈훈하게 마무리되었다. 이는 대중에게 보이는 것이 전부는 아니다라는 메시지를 던지며 진심 어린 소통과 공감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했다. 결론적으로 김용빈과 엠씨 붐의 이야기는 성공이라는 거대한 변화 속에서 인간관계가 어떻게 성숙해지고 스타가 겪는 내면의 고뇌를 팬덤과 대중이 어떻게 이해하고 보듬어줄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로 남게 될 것이다.